내 걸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너 지금 걷고 있어. 대가리를 뒤로 빼면 안 된다니까? 가드 올려, 임마. 에? 잠깐만, 앞손이 내려가 있잖아. 자, 턱 당겨야 된다. 턱을 당겨, 턱을. 그래야 돼. 야, 하다 멈추지 마. 그냥 뒤로만 들어. 자, 이거 봐. 일자로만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래. 어? 왜 앞으로만 들어가지? 가드 올려라. 머리 빼면 안 돼. 30초 남았다. 머리도 좋은 애가, 어? 너 내가 가드 올리라고 했다. 그러다 코피 나지 말고 턱 당겨라.
복싱에는 원투만 있는 게 아니고 훅도 있어. 어? 훅을 때리려면은 사이드 스텝으로 가야 되겠지. 어? 상대방한테 좀 까다로운 상대가 돼봐. 어? 위치를 좀 잡아. 잽으로 네 거리를 좀 잡아야 되지 않겠어? 상대방 얼굴이라도 한 대 때리려면? 펀치를 밀면 안 돼. 때려야 돼. 던져봐. 힘 쭉 빼고. 가드 올려. 왜 자꾸만 내려, 너. 자, 고개 숙이면 안 돼. 자꾸만 머리를 뒤로 빼면 안 돼. 그럼 네 주먹이 느려져. 리치가 닿지도 않고. 항상 펀치를 낼 때 머리가 앞으로 가야 된다고 그랬잖아. 주먹을 밀고 있어. 밀면 안 돼. 야, 힘들 때는 걸으면서 해봐. 어? 엄마 힘들다고 시합할 때 그렇게 쉴 거야? 말도 안 되는 거지, 씨. 안 되면 배 때려. 너 이 양반 지금 20%도 안 뛰고 있다, 너 지금. 어? 어? 네 앞에 있는 사람 20%도 안 하고 있어, 지금. 너는 최선을 다하는데. 최선을 다하게 만들어줘야지. 자, 내가 얘기했는데 원투만 해서는 답이 안 나온다고. 왜 꼭 원투에서 끝나지? 한두 개에서 끝나지, 주먹이? 주먹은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맞는 거야.